네, 안녕하세요. 민윤형. 네, 안녕하세요. 화랑입니다. 자, 오늘 뭘 해보냐면은, 오늘은 행성게임이라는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좀 목소리가 그러죠? 제가 잠시 그거 <clears throat> 목소리가 변해가지고 그런데, 자, 일단 행성게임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기본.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아, 저희 팀이 꼴찌인데 조금만 더 힘을 모으면 될 거예요. 네, 1등이 파랑팀. 네. 마드러시. 네, 쟤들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나쁜 놈. 나쁜 놈, 나쁜 놈. 나쁜 놈, 나쁜 놈, 나쁜 놈. 아, 센 놈 있었네요. 네. 저희 팀 1등. 왠지 모르겠지만, 아, 2등이네요. 왜 변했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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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저놈의! 일단 도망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 이렇게 잡을 줄 몰랐는데. 제가 이 게임 지금 한 지가 좀 그렇게 좀 오래되지 않아가지고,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이쪽에 센 놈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팀을 갈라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팀을 갈아가면은 훨씬 더 도망치기가 쉽거든요. 근데 절로 텔레포트? 근데 텔레포트 하면 안 될 상황이었네요. 오케이, 동마법. 동마법 쓰면은 그 뭐냐, 사람들이 자꾸 탁탁탁탁탁 하고 변해요. 턱. 또 끌려라, 마. 아, 먹혔어요. 왠지 모르지만 먹혔어요.
난 널 먹을 거야. 이리 와.
네, 윤홍님도 지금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윤홍님 지금 잘하고 있나요?
네.
아, 지금 도망쳐야 될 상황. 여비고, 여비고.
난 널 먹을 거야.
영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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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미. 니가리 영미, 영미.
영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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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미.
난,
오케이.
형아.
많이 먹었어요.
너, 벤이다. 형아?
아니, 이렇게 먹힐 수가. 저는 먹히는 거 싫어해요.
난 잘 먹을 거야.
네, 빨간 팀 710,
나이스. 야, 너
7297?
나한테 먹을래?
빨간 팀 싫어합니까?
나 이제 절대 못 먹은다.
제가 그래도 1등은 해본 적이 있어가지고. 형아, 형아, 마마가 빠빠빠.
<laughs> 난 형아니까 난 널 먹을 거다.
오케이. 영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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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미.
알겠어.
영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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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미.
그래, 알겠어.
니가리 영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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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미.
너가 형아다. 알겠다.
니가리 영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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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미.
난 도망칠 거야.
니가리 영미.
도망칠 싸왕.
니가리 영미, 영미, 영미. 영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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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미. 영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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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미. 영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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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미. 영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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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미.
감전됐어. 잘 감전됐네.
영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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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미. 이렇게.
나 이거 내 거야.
노란 팀 승리.
아, 나 진짜.
아, 노란 팀이 먹었어요. 노란 팀이 이겼어요, 지금. 자, 이번에 오랫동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아. 형아, 고마워. 이 지니가 너한테 어디 잠깐만.
오, 제 친구랑 함께 간다면 살 수도 있습니다.
아, 형아, 형아.
네, 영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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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미. 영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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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미. 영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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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미. 내 거였어요, 영미, 영미. 이렇게, 와! 무서운 놈. 무서운 놈, 무서운 놈. 무서운 놈. 우리 형한테 쏘면 돼, 깨부. 우리 형한테 쏘겠습니다. 저를 이렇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싫어하냐?
나다. 아, 블럭.
쩝쩝. 맛있고 먹어. 와, 야, 옆쪽에 이거 실화냐, 야.
내 노란 팀 만? 너 독부였니? 자, 괜찮아, 잘했어. 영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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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미. 내 욕심 부리다가 잡혀갈 수 있습니다. 좀 도망치도록 할게요. 이 상황에서 도망 안 치면은 그냥 죽여버리는 그냥 그런 타입. 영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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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미. 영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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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미. 네, 이렇게 해서 조용히 탈출하면 됩니다. 네, 이쪽에도 무서운 놈이 있어가지고. 네, 이쪽에도 오케이. 이렇게 그냥 갈 수 있죠. 너는 게 어딨어, 마시. 마시. 자식아, 마. 왜 너? 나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해, 니가? 어? 오케이.
닌자, go, go, 그린. 아, 진짜. 응? 아, 진짜.
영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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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미. 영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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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미.
넌
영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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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미. 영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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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미.
나쁜 여자.
도망가자, 영미, 영미.
헛, 헛, 시작.
도망가자, 영미, 영미.
오, 죽어.
야, 하지마, 마.
오, 약해. 난 전설 이겼다. 넌 전설 못 이겨. 임마, 전설 이긴다. 아, 진짜. 연락하고, 넌 쳐 먼저 쳐. 해? 야,
영미, 영미, 영미. 아, 지금 얘 엄청 나쁘거든요?
시험이야. 야, 못해.
지금 어떻게 사람을 그러고 수 있어요?
어떻게 그런
아, 무지개 있었는데!
무지개 먹으면 엄청 커져.
오케이.
야, 어딘 거야? 아, 진짜. 나 쏴봐.
저는 지금 유인을 가겠습니다, 유인.
어, 잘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티타논 아니고.
아, 이거 죽겠다, 야. 얘 이랬다가 죽겠어. 근데 여기 너무 큰 놈이 많아요.
아, 너 진짜.
여기 빨간 팀 쪽.
너 열로 와. 너 형.
여기 하면 교체할 수 있나, 이렇게. 이래가지고 막 여기 와줬다 이러면, 아, 잘못했어요.
헛.
내가 막 폭탄 있거든요. 그거 있으면은 막 터져나가요, 사람이.
야.
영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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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갑시다.
닌자간 혓바닥. 야. 너 또 지겠다. 이거.
영미 영미. 네, 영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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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미.
진짜, 아, 진짜.
오, 내가 제일 싫어하는 길. 하지만 이렇게 하면
야, 실화냐, 이거? 너 진짜 이거 실화냐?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싫어.
와, 실화입니까? 자, 하지만은 여기서 끝낼 순 없죠. 마지막 막판하고 가겠습니다.
나 좀 무서워.
이거 뭐야? 이게 뭐야? 마, 넌 두렵지 않아.
자,
여기 폭탄이 있는데 여기 폭탄이 있으면 좋거든요. 그냥 폭탄을 던지면은 사람이 이렇게 막 드져나가. 그래가지고 막, 야, 마, 내가 먹을 거였는데.
아, 진짜.
오래 살아남아야 돼.
나가. 야, 아이, 넌 그렇게도 빨리 못하냐?
오래 살아남아야 돼.
이그 약한 주제.
여러분도 이게 믿는 사람도 있는 시청자분도 있으실 텐데 아주 재밌어요.
스네이크 군단.
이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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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판.
뼈들. 야, 뼈들 임마, 마.
오케이. 아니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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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판. 이번엔 오래 살자, 엄마.
아, 정말. 쟤들 또 내려왔냐?
이제 투명하게 위장했어요.
야, 임마, 임마.
여기 위장시키거든요.
아, 진짜. 임마가, 임마.
이렇게. 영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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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미.
아, 진짜. 너도 한 번 맞으면 그냥 버려. 아, 진짜. 너 왜 목걸이에다가.
근데 독 에너지가 있을 텐데 독 에너지도 좋아요.
야, 임마. 야.
막 빠져나가요.
임마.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폭탄이거든요.
임마가
일단 독 맞고요.
임마가 취야.
독이 여기 많이 뿌려져 있어서.
우와. 또 왔어? 임마.